PHA필이란 피부의 수분막을 형성해 피부를 촉촉하고 윤기나게 해주며 삼 세대 아하 성분으로 피부에 대한 자극이 최소화된 필링. PHA 성분은 피부 조직에서 생성되는 천연 물질로서 강력한 보습과 항산화 효능을 가지고 있다. PHA필 효과 및 적용 대상. 효과: 강력한 항산화제, 풍부한 보습, 피부 탄력, 피부결 개선, 손상 피부 개선. 적용 대상: 악건성 피부, 민감성 피부, 피부 영양, 탄력이 부족한 피부, 계절이 변할 때 피부 트러블이 나는 피부, 타 필링이 자극적인 피부. 기존의 필링보다 수분감이 많고 자극이 적어 민감성에게 추천하며 풍부한 수분감과 무자극으로 웨딩 전 많이 시술한다.